안녕 친구들, welcome back to my channel. 키즈영어 민디예요. 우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늘 같은 날씨 집에만 있기 조금 아깝죠. 민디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소풍 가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이랑. Let's go on a picnic. 우리 같이 소풍 가요. Let's go on a picnic. 사실 민디 소풍 가는 게 너무 신나서 미리 바구니를 챙겨왔어요. 바구니 안에 맛있는 게 진짜 많은데 우리 하나하나 다 먹어봐요. 근데 과연 민디가 뭘 가지고 왔으려나? Are you ready? I am. Let's start! 이게 민디의 피크닉 바구니예요. 여기 안에 음식이 잔뜩 들어있다고요. 한번 천천히 꺼내볼게요. 뭐가 있지? 어? 이거 도마잖아요. 도마가 있어요. 우리가 음식을 자르지. 도마, cutting board, cutting board. 도마 오늘 잘 부탁해. 아, 우리가 소풍하는데 뭐부터 먹을지 민디가 고민하다가 안 되겠어. 우리 아예 처음부터 치킨을 뜯어 먹는 거예요. 어때요, 친구들? 맛있겠지? 그럼 민디가 치킨을 한번 꺼내볼게. 어? 민디 오늘 이거 가지고 왔어요. 구운 치킨, roasted chicken, roasted chicken. 그럼 민디가 이제 구운 치킨을 빨리 잘라볼게요. 나이프 가지고 사이좋게 딱 반으로. 이제 먹어볼 시간이다. 우리 같이 한번 먹어봐요. 민디가 한번 맛볼게요. 응? 이거 무슨 맛이야? 민디가 다 태워버린 것 같아요. 약간 탄내가 나는 것 같아요. 탔다. It's burnt. It's burnt. 미안한데 우리 치킨은 좀 나중에 먹는 걸로 해요. 아, goodbye chicken. 못 먹겠다. 안녕. 아쉽게도 오늘 치킨 못 먹었는데 괜찮아요. 민디 음식 많이 가지고 왔거든요. 우리 다음에 뭐 먹을까? 짠! 핫도그예요. 핫도그 영어로 hot dog. Hot dog. 근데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핫도그랑 조금 다르죠? 이거는 미국식 핫도그인데요. Long bread. 이렇게 빵이 길죠? 긴 빵 안에 소세지, sausage가 들어있어요. 근데 보자, 한국말로는 소세지인데 영어로는 sausage? 자, 우리 약간 외국인처럼 발음을 굴려서 말해볼게요. Sausage, 네, 그럼 우리 소세지 한번 나눠 먹을까요? 민디가 잘라볼게요. 아, 맛있겠다. 쓱싹 쓱싹. 오! 자, 민디가 먹어볼게요. 아니야. 너무 싱겁잖아. 케첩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케첩, 케첩, 나 케첩 줘요. Do you have ketchup? 케첩, 케첩. 아, 우리가 케첩이 더 필요할 때 Do you have some ketchup? 케첩 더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봐요. Do you have some ketchup? 네, 민디가 케첩 당연히 가지고 왔지. Where's my ketchup? Oh, here it is. Ketchup. 민디 좀 많이 뿌릴 건데 친구들 괜찮죠? 뿌지직 뿌지직 뿌지직. 이게 바로 핫도그지. 그럼 let's eat it. 먹어봐요. 이제야 맛있군. 맛있다. It's so yummy. 어? 근데 친구들, delicious. 이것도 맛있다란 표현이죠. 근데 우리가 it's so yummy 이것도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Yummy, yummy. 아, 너무 귀여워. 그럼 우리 이렇게 기억해 둘 수 있겠죠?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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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어? 아, 목말라. 아, 목 막혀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민디, 음료수 있어요? I'm thirsty. 목이 너무 막혀요. 그럴 줄 알고 민디가 음료수 가지고 왔지. 기다려봐. 아, 여기 있다. 친구들, 이거 마셔요. Drink this. 친구들, 아직 끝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 더 있어요. 민디 아직 배가 다 안 찼거든. 보자, 뭐 먹을까? 이거 좀 꽤 큰데 두 손으로 한번 꺼내볼게요. 와우! 민디가 이것도 가져왔어요. 피자. 피자. 맛있겠다. 근데 다행히 피자가 커서 우리 다 사이좋게 나눠 먹을 수 있어요. Then let's cut the pizza. 한번 잘라봐요. 몇 조각을 잘라야 되지? 맛있겠다. 한 번만 더 잘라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이거 우리 친구들 먹어. This is for you. One for you, one for me. 민디는 좀 더 큰 거 먹을래. <laughs> 우리 이렇게 같이 나눠 먹어요. 자, 민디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친구들, 아, 어떡해. 다 식어버렸나봐요. It's cold pizza. 피자가 다 식었다. It's cold pizza. 아, 안 되겠다. 너무 차가워서 나중에 데워서 다시 먹어야겠어요. 우리 피자는 다음에 먹는 걸로. Oops. 아, 이제 좀 배가 부르다. 친구들도 배 좀 찼지? 그럼 우리 배부른데 기분도 좋고 같이 노래나 불러볼까? 짠! 우리 이걸로 노래 불러요. 민디야, 이거 마이크 아니야. 이거 디저트 아이스크림이라고. It's an ice cream. Ice cream. 아, 그렇구나. 아, 민디가 마이크로 착각했어요. 그럼 우리 이거 한번 먹어봐요. 오, 맛있다. 무슨 맛이야? 약간 strawberry 맛도 나고 요거트 맛도 조금 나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어쨌든 너무 맛있어. I love it. 친구들, 우리가 너무 맛있어서 기분이 좋을 때는 I love it. 따라해볼게요. I love it. 아, 너무 기분이 좋아. 우리 다음에 친구들이랑 소풍 또 오고 싶은데 일단 오늘 민디가 첫 소풍인데 뭘 챙겨왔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챙겨온 거 도마. 도마 영어로 cutting board. Cutting board. 뭐라고요? 근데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민디가 뭘 먼저 꺼냈죠? 구운 치킨을 먼저 꺼냈어요. 구운 치킨 영어로 roasted chicken. Roasted chicken. 이제 우리 친구들이 따라해봐요. Roasted chicken. 근데 치킨을 먹었는데 이게 무슨 맛이야? 탄내가 났어요. 탔다. 영어로 it's burnt. It's burnt. 한번 따라해봐요. It's burnt. 그리고 나서 치킨 다음으로 먹은 게 바로 소세지 들어간 핫도그였는데요. 핫도그 영어로 hot dog. Hot dog. 뭐라고요? 근데 핫도그를 먹었는데 너무 싱거웠어요. 케첩이 필요했죠? 케첩 더 있나요? 영어로 Do you have some ketchup? Do you have some ketchup? 자, 이제 친구들이 한번 따라해 볼 건데요. 민디가 한 번만 더 말할 테니까 잘 듣고 따라하세요. Do you have some ketchup?
역시 케찹을 뿌리고 먹으면 맛있어. 맛있다. 영어로 It's so yummy. It's so yummy. 뭐라고요? 그리고 나서 민디가 피자를 가지고 왔는데 피자가 다 식어버렸어요. 식은 피자, 영어로 cold pizza. Cold pizza. Cold pizza. 마지막으로 디저트를 먹었는데요. 아이스크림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맛있었으니까 너무 좋다. I love it. I love it. 따라해보세요. 오, 너무 좋았어요. 친구들, 민디랑 소풍 와서 행복하지 않았어요? 우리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또 소풍 가요. 오늘도 키즈 영어 민디와 함께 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 우리 다음에 또 놀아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